제목이 제자입니다. 제자입니까? 이런 질문을 갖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셔서 완전한 죽음을 당하셨던 것을 오늘 31절과 33절은 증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예수님의 부활에 대한 증거 때문에 기절설이라든지 별 이상한 설이 있습니다. 로마 병정이 훔쳐갔다 아니면 죽은 것처럼 보이셨다. 그래서 기절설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그러나 복음서는 분명히 예수님께서 그날 육체적인 죽음을 완전히 겪으신 것을 오늘 요한은 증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특히 그날은 이제 준비일이다 라고 해서 이제 안식일 전을, 토요일 전을 금요일을 6월, 유대인들은 그날이 유월절 안식일을 준비하는 날이다 이런 뜻에서 준비일이다, 또 옛날 번역은 예비일이다 이런 표현을 쓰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다음 날이 이제 안식일이기 때문에 신명기 21장 23절에 보면 큰날 안식일에는 시체를 밤새 나무에 매달아 두는 것은 땅을 더럽히는 것이라고 하는 그 말씀을 너무나도 율법을 믿기 때문에 그 시체를 빨리 아직 안 죽었다면 죽여서라도 이제 시체를 내려달라고 요청을 하는 유대인들의 모습이 나옵니다. 지금까지 불법을 자행했던 그들이 우리에게는 왕이 없습니다. 가이사 외에는 왕이 없다고 하나님을 왕으로 인정하지도 않는 자들이 또 이때는 또 율법을 지킨다고 이렇게 하는 행동을 보게 됩니다. 십자가는 너무나도 순간에 죽지 못하는 잔인한, 가장 세상에서 가장 잔인한 형벌이었습니다. 그래서 당시 고증에 의하면 십자가에서 며칠을 매달렸다가 죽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안식일이 오기 때문에 저들이 그날은 또 유월절이기 때문에 이제 속히 이제 죽어서 그 시체를 내려서 땅이 부정하지 않도록 하기 위한 그런 일환으로 이제 예수님의 시체와 시신을 또 강도들의 시신을 완전히 이제 정리를 하고 또 빨리 안식일을 맞이하겠다 하는 그런 생각을 갖고 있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예수님께서 그 현장 가운데, 그러나 두 강도는 아직 목숨이 붙어 있었기 때문에 이제 다리까지 꺾어서 이제 더욱 이제 고통 가운데 죽게 하는, 빨리 죽게 하는 그런 방법이었고요. 근데 예수님께서는 이미 십자가에 달리시기 전에 채찍에 맞으시고 물과 피를 쏟으신 그 뒤였기 때문에 벌써 숨이 거두신 뒤였다는 사실을 오늘 본문 속에 있어서 예수님의 고난이 얼마나 리얼하게 아픔 가운데 또 고통 가운데 정말 빨리 다른 강도들보다 일찍 숨을 거둘 수밖에 없는 그런 고통을 당하셨다는 사실을 오늘 이 본문 속에 보여주는데, 더욱더 중요한 것은 예수님께서 예언한 대로 다리가 꺾이지 않는 그 상태에서 이제 죽음을 맞이하셨던 것을 이렇게 보게 됩니다. 일단 우리는 이 모든 과정을 통해서 온 인류의 죄를 감당하기 위한 주님께서 엄청난 고통을 당하셨구나. 너무나도 큰 고통을 당하신 우리 주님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래서 다른 강도보다 일찍 숨이 거두실 정도로 고통을 겪으셨던 것을 보게 되고, 또 출애굽기 12장 46절에 있는 것처럼 한 집에서 먹되 유월절 어린 양을 그 고기를 조금도 집 밖으로 내지 말고 뼈도 꺾지 말라라고 하신 그 말씀, 유월절의 어린 양에 대한 규정을 다 예수님께서 겪으신 것을 보게 됩니다. 민수기 9장 12절에도 보면 아침까지 그것을 조금도 남겨두지 말고 그 뼈를 하나도 꺾지 말아서 유월절 모든 규례대로 지킬 것이니라. 그래서 그 유월절의 어린 양을 잡을 때도 그 뼈는 꺾지 말라 하신 그 말씀 그대로 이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고통을 당하신 것입니다. 이 사마리아의 유월절에 제사에 이렇게 참여해 보니까 그 양을 잡는데 정말 예수님께서 죽으시고 고난당하신 그 모습 그대로 어느 일제히 저들이 정말 한 30, 40마리 되는 그 유월절 어린 양들을 사마리아 유대인들이 그리심산이라고 하는 세겜의 땅에서 그 양을 잡는데 정말 언제 잡았는지 언제 죽였는지도 모를 정도로 양은 그냥 비명도 지르지 않고 어떤 소리도 나지 않고 일제히 죽었던 것을 보게 되고요. 그리고 모든 것이 벗겨지는, 가죽이 벗겨지는 그런 장면에서 예수님께서 옷도 벗겨지시고 하는 그것을 느끼게 되고, 또 나무에 꽂습니다. 그래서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를 받을 자라고 하신 그 말씀대로 그 모습 그대로, 그리고 중요한 것은 그 양의 어린 양의 뼈를 전혀 꺾지 않는 그 장면들을 보면서 아, 예수님께서 율법에 있는 그대로 십자가에서 돌아가신 것이구나 하는 사실을 깨닫는데 그 고통이 얼마나 크셨을까 하는 그 생각을 합니다. 또 34절 말씀에 보면 그 중에 한 군병이 이제 창으로 옆구리를 찌르니 곧 피와 물이 나오더라 라고 하는데 아마 심장이 찔렸던 것으로 이렇게 많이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십자가에서 피와 물을 모두 쏟으신 이 모습을 그냥 가까이에서 본 35절에 이를 본 자가 증거했으니 그 증거가 참이라. 저가 자기의 말하는 것이 참인 줄 알고 너희로 믿게 하려 함이라. 그래서 오늘 이 요한복음을 기록한 저자 사도 요한 자신이 그 모든 것을 일일이 면밀하게 봤던 그 과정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모든 말씀들이 36절 37절에 이 일이 이룬 것은 그 뼈가 하나도 꺾이오지 아니하리라 한 성경을 응하게 하려 함이라. 또 다른 성경은 저희가 그 찌른 자를 보리라 하였느니라 해서 바로 이 말씀에 대한 예언도 이루어진 것이 요한이 그 찌르는 자를 봄으로써 오늘 이 예언조차도 다 이루어진 것을 이제 요한은 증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예수님께서는 성경에 이른 대로 우리의 죄를 위해서 죽으시고 성경에 이른 대로 사흘 만에 부활하신 것입니다. 특별히 오늘 이 본문 속에서 우리에게 도전을 주는 장면들이 있는데, 그것은 그동안 숨겨졌던 제자가 이제 드러나는 제자로 바뀌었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38절에 보면 이제 아리마대 요셉이라는 사람이 등장합니다. 그리고 니고데모라는 사람이 또한 등장합니다. 오늘 본문은 38절에는 이들을 가르쳐서 아리마대 사람 요셉은 예수의 제자이나 유대인이 두려워 그것을 숨기더니 이 일 후에 빌라도에게 예수의 시체를 가져가기를 구하매 빌라도가 허락하는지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예수님의 시신을 가져간다. 당시 유대인들 사회에서 대부분 제자들이 부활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이제 생명을 들여 헌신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근데 예수님이 돌아가신 그 일을 본 후에, 야, 이게 쉬웠을까? 결국 쉽지 않았겠다. 네. 어떻게 보면 예수님의 운동이, 복음의 운동이 끝날 것 같다라는 생각을 더 많이 가졌을 텐데, 그동안 예수님의 제자였으나 숨겨왔던 아리마대 그 요셉, 그러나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심을 본 여기 이 일 후에라고 하는 것이 주님께서 고난당하시고 십자가에 죽으신 것을 본 후에라는 뜻입니다. 그 사실을 보고 자신의 죄에 대한 어떤 참회 내용들을 정말 각성하고 깨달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정말 예수님의 제자인 것을 드러나면 유대인 사회에서 더 이상 살아남지 못할 그런 상황이었고, 또 산헤드린 공회에 우리로 보면 국회의원인데 <clears throat> 정치적으로 굉장히 그 명예를 중요시 여기는 사람이 이제 완전히 그 사회에서 매장될 수 있는 그 상황인데 지금까지도 잘 숨겨왔는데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신 것을 본 후로는 이제 드러나는 제자로 결심하게 되는 겁니다. 언제요? 2일 후에 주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신 후에 그 일을 이제 그가 행동을 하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시체를 받아 세마포로 싸는 그 장면이 있습니다. 때로는 우리가 예수를 믿으면서 사람들이 눈이 두려워서 예수님을 구세주로 믿고 있으면서도 우리는 드러내지 않는 정말 숨겨진 제자로 살아갈 때가 많이 있습니다. 오늘날 우리 산호세 지역은 성탄절에도 메리 크리스마스를 쓰지 못하고 해피 홀리데이 뭐 이런 표현들을 써야 되고, 또 이메일도 직장 내에서는 Jesus, 아주 경기를 일으키는 단어입니다. 세상이 싫어하는 겁니다. 마귀가 싫어하는 용어입니다. 그래서 스스로 우리들 이런 사회 속에서 또는 여러 상사나 또는 보스들, 슈퍼바이저들이 또 믿지 않는 자들이 있다면 우리도 숨겨진 제자로 살아갈 때가 많이 있습니다. 소위 그것을 벽장 속의 그리스도인이라고 그렇게 표현을 합니다만, 그러나 오늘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돌아가신 이후에 더 이상 이제 아리마대 요셉과 니고데모는 벽장 속의 그리스도인, 더 이상 숨겨진 그리스도인이 아니라 드러나는 제자로 세상 속에 나오고 있는 장면들을 이렇게 보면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께서 정말 나를 위해 돌아가신 그 십자가의 의미가 무엇입니까? 아직도 여러분 세상 가운데 숨겨진 제자로 살아야 될 이유가 있습니까? 주님께서 나를 위해서 그 고통 당하시고 또 이 땅에 오셔서 그분의 생애 전체가 고통이었습니다. 하늘의 보좌를 버리시고 이 땅에 모든 것이 제약이었고 고난이었고 가난이었고 고통이셨던 것입니다. 그리고 십자가까지 지시고 돌아가셨다면 우리도 이제는 아리마대 요셉과 니고데모처럼 2일 후에 그 십자가의 은혜를 본 후에는 더 이상 숨겨진 제자가 아니라 드러나는 제자로 우리도 한 걸음 더 나가길 원하는 것입니다. 그동안 우리들은 예수를 믿으면서도 어느 정도 한계를 갖고 있습니다. 선이 있습니다. 어떤 강사가 오든 어떤 은혜를 받든 여기 이상은 나는 넘어가지 않을 거야 라고 하는 어떤 선들을 가지고 예수를 믿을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평소에 한계를 넘어 더욱 헌신하는데 주저했던 모습들이 우리들 삶 속에서는 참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니고데모와 아리마대 요셉을 보면 이제 숨겨진 제자, 드러나는 제자로뿐만 아니라 저희들이 그토록 정말 충성스럽게 지켰던 유월절조차도 이제 저들은 포기해가면서 오늘 예수님의 시신을 만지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잊어서는 안 됩니다. 오늘 본문의 39절과 40절에 보면 이제 예수의 시체를 가져다가 일찍이 예수께 밤에 찾아왔던 니고데모도 몰약과 침향 섞은 것을 100리트라쯤 가지고 온지라. 이에 예수의 시체를 가져다가 유대인의 장례법대로 그 향품과 함께 세마포로 쌌더라. 누가요? 아리마대 요셉과 니고데모가. 시체를 빌라도에서 가져간 자는 아리마대 요셉이요, 니고데모는 그가 몰약과 침향 섞은 것 100리트라쯤 가지고 와 예수의 시체를 가져다가 유대의 장례법대로 그 향품을 바르고 세마포로 싸는 장면합니다. 왜 우리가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에 대제사장이 강도 만난 자를 피해갔습니까? 저들이 율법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더 이상 성전에 출입할 수 없고 시신을 만지면 제사에도 참여할 수가 없습니다. 근데 오늘 이제 그 다음 날이 유대인의 최대 명절인 유월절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시신을 만지고 있는 겁니다. 더 이상 두려움도 없습니다. 그 어떤 건도 자신 심령 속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그 사랑이 그 어떤 것도 뛰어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주님께서 나를 위해 피 흘리신 그 은혜의 그 복음에 우리는 그 어떤 문화와 우리들의 습관도 뛰어넘을 수 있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동안 우리는 예수 믿으면서도 아니 여기 이상은 내가 넘어가면 안 돼. 혹시 그런 선이 있지 않았습니까? 아리마대 요셉과 니고데모에게 그 선은 너무나도 분명했던 것이었습니다. 또한 일생을 살아왔던 율법 안에 그 선은 너무나도 넘기 힘든 선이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는 숨겨진 제자에서 드러나는 것뿐만 아니라 평소에 넘지 말아야 될 그 선까지도 예수님을 사랑함으로 그 선을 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것은 주님이 너무나도 기뻐하실 일이었다는 것입니다. 복음서를 통해서 후대에 영원토록 주님 다시 오실 그때까지 이어질 아름다운 모습이었기 때문에 오늘 요한은 그의 행적들을 오늘 이 본문 속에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나아가 그뿐만 아니라 저들은 한 번도 사용해보지 못한 아리마대 요셉은 자신의 새 무덤까지도 예수님께 내어드리는 장면들이 있습니다. 오늘 이 모습을 보면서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모든 것을 내어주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아직 나도 써보지 못한 나의 것이라고 생각한 것을 주님께 내어드릴 용의는 없는지 오늘 이 본문은 우리에게 물어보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아직 사람을 장사한 일이 없는 새 무덤이라고 그 동산 안에 그 무덤이 있었던 것을 보게 됩니다. 그 무덤에 예수님을 옮겨놓는 장면들이 41절에 또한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곳에 동산이 있고 동산 안에 아직 사람을 장사한 일이 없는 새 무덤이 있는지라. 이날은 유대인의 준비일이요 또 무덤에 가까운 고로 예수를 거기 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도 주님께서 나를 위해서 자신의 모든 걸 내어드렸다면 사실 내 것이 없는 겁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정말 구세주이뿐만 아니라 주여라고 부른다면 또 2000년 전에 그 주인이라는 의미는 목숨까지도 가져갈 수 있는 분이라는 그런 뜻을 갖고 있는 주종관계가 있었던 사이였으니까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예수님을 주여라고 주여라고 고백할 수 있다면 나의 모든 것이 주님 것이라는 생각, 또 그런 마음으로 우리가 관리라는 청지기입니다 라고 하는 고백이 있는 건데요. 근데 아리마대 요셉은 정말 자기를 위해 준비했던 한 번도 사람을 장사한 일이 없는 그 무덤을 예수님께 내어드리는 그 장면을 보면서 오늘 우리 주님께도 내가 내어드릴 것이 무엇인지 오늘 주님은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우리에게 물어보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두려워하지 마세요. <laughs> 아리마대 요셉 예수님께 내어드린 그 무덤 아리마대 요셉이 쓴 것 같아요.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정말 모형적으로 보여주세요. 내가 너 것을 달라 하실 때는 정말 뺏으려고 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는 드렸지만 아리마대 요셉은 자기의 새 무덤을 드렸지만 예수님 부활하셔서 무덤 필요 없는 분이었어요. 정말 주님께서 우리에게 헌신을 요구하고 달라 할 때는 주님 필요해서 달라는 게 아니에요. 우리를 훈련시키시고 우리의 믿음을 연단시키기 위해서 요구하시는구나 하는 것을 깨달아요. 그러므로 오늘 주님께 정말 나도 이 일 후에 주님께 십자가에 돌아가신 후에 정말 아리마대 요셉과 니고데모가 변한 그런 모습들을 보면서 오늘도 우리에게 우리의 가정과 일터에서 숨겨진 제자에서 드러날 제자로 그동안 내가 넘지 못했던 어떤 규정과 한계를 가지고 신앙생활을 했다면 오늘 한계를 넘도록 해달라고 기도하세요. 실천 당장 주님께 감사함으로 적용할 수 있으면 적용하는 거고요. 그게 힘든 그 사회 속에서 살고 그런 직장 속에서 산다면 주님, 이제는 벽장 속의 그리스도인이 아니라 내가 일터와 직장과 수많은 제약이 있는 곳에서 정말 드러나는 제자로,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로 선포하며 살기 원합니다. 그리고 새 무덤과 같은 나의 것도 주님께 드리겠습니다. 좀 이런 헌신들이 일어나는 그런 시간들이 되기 원합니다. 오늘.